오늘 저희 본부에 되게 특별한 손님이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laughs> 네네, 사실 저하고 인터뷰를 한번 하셨던 분인데 오늘 저희 본부에 방문하신 이유는 무려 이 삼백칠십육만 원짜리 인텔의 더블유 삼일칠오 엑스를 어, 뚜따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본부에 모셔서 한번 뚜따하는 거를 한번 제가 찍어볼까 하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어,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본부에 오셨습니다. 일단 CPU가 두 개인데 어, 전에 저랑 인터뷰하실 때 오천만 원을 컴퓨터에 때려박은 걸로 어, 화면이 나갔고 다른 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오천만 원 때려박은 이후에 또 막 다른 제품 막 구입하셔가지고 지금 한 칠천 정도 때려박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따로 계산해 본 건 없는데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계산해본 건 없으신데. 아, 좀 더?
좀 더 이것저것.
그럼 한 팔, 팔천 정도? 팔천으로 그럼 합의를 보는 걸로 하고, 네.
아니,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팔천만 원 컴퓨터에 때려박은 남자의 네, 더블유 삼일칠오 엑스 뚜따를 한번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뚜따 한번 진행해주세요. 여기 지금 갖고 오신 그런 어떤 어, 유틸리티, 공구, 툴인데 이걸로 뚜따를 하신다고 해요. 근데 뚜따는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그런 것도 경력을 따지나요?
경력은 없으시고 혹시 뚜따 자격증 같은 거 있으신가요?
그런 게 있나요, 근데?
아, 혹시나 뚜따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뭐 자격증이나 어떤 교육을 받고 온 건 아닐까 해가지고.
아유, 뭐 인터넷 보고 그냥 하는 거죠.
인터넷 보시고.
예.
혹시 그럼 즐겨보시는 유튜브 채널이? 아, 네네, 혹시.
퀘이사존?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뚜따 계속 하세요. 네.
아,
일단 박스에서 지금 CPU를 꺼내고 계세요. 이게 근데 뚜따를 잘못하게 되면 CPU가 죽을 수도 있는데 삼백칠십육만 원짜리가 죽게 되면 제대로 유튜브 각이거든요. 네, 요쪽으로, 요쪽으로 조금만 옮길게요. 네. 이게 지금 그 뚜따는 툴인가요?
아 예.
그건 얼마예요? 툴은?
어, 배송비까지 해갖고 십삼만 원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네. 십삼만 원 정도.
예. 저번 주에 샀는데 생각보다 빨리 오더라고요.
어, 네네. 어, 저번 주에 구매하셨는데 벌써 받으셨다.
예, 유럽에서 산 건데.
이니셜이 이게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이에요. 이게 혹시 그 로만아르퉁 그분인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분이 파는 그 혹시 그 케이스킹이라는 업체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신 건가요?
그렇죠. 거기서 바로 나오자마자.
아, 뚜따를 한번 하시는 거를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툴을 꺼내셔가지고, 어, 저도 처음 봐요. 이렇게 비싼 CPU 뚜따 하는 거는.
저도 처음 해봅니다.
아, 처음이세요?
예.
하긴 이런 거 뚜따 해보신 분 아마 국내에 없을 거예요. 네. 제대로 하시는 거 맞죠 지금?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 잘 모르면 안 돼요. 회원님의 돈이에요 지금 삼백칠십육만 원이.
아유, 잘 되겠죠, 뭐.
뭐 많이 해보셨을 거니까. 네. 장난치시는 걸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열 개 정도 따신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큰 건 처음 따봐가지고요. 좀 다르네요. 보통은 이걸 딱 얘를 고정시키는 게 더 위에 있고 돌리는데 얘는 그냥 위에 걸쳐놓기만 하고 돌리네요.
네네. 네. 네. 어, 그냥 걸쳐놓기만 하고.
그렇죠. 이게
이게 좀 더 근접적인 확대 연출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앵글을 제가 잡기 위해 휴대폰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로 저희 회원님이 뚜따 하는 걸 한번 볼게요.
지금 손이 약간 부들부들 떨려요. 왜 이러시는 거죠?
저도 모르겠네요. 이게.
왜, 왜 떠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수전증 있으신 건 아니시죠?
하, 모르겠네요. 아우, 자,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맞나요? 근데 지금 방법이 되게 불안해 보여가지고.
아예 맞는 것 같아요. 그냥 하죠. 그냥. 아휴, 모르겠습니다. 이제 망가지면 망가지는 대로 살아야죠.
네. 속마음은 아니실 거예요.
또 안 따지네요.
빡빡한가요?
칠구팔공이나 구구팔공 같은 경우는 그냥 마음껏 세 개 따는데 얘는 워낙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laughs> 저도 지금 떨리네요.
네네. 네. 네네네. 빡빡한 건지 힘을 안 주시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아, 이게
힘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부분을?
좀 힘으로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떨려갖고 힘이 안 들어가네요.
네네.
지금 이게 돌아가면서 천천히 하죠.
천천히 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이게 좀 돌리고, 어, 반대로도 돌리고 이제.
네. 반대로 돌리기 위해서 지금 빼시고 방향을 바꾸시는 거죠.
네, 긁힌 건 없는 것 같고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한두 푼이 아니니까 안전한 게 최고예요. 여러분, 뚜따는 그리고 절대 권유하지 않습니다. 네. 권장하지 않지만 정말 마니아적인 어떤 그런 성향이 있는 분들이 시도하는 거라서 어, 그런 분들의 취미를 존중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지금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계시고 아까보다는 좀 덜 들어가나요? 아, 비슷해요.
비슷한 것 같은데요.
뚜따 많이 해보시면 어떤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따졌다. 아직 더 돌려야 된다. 뭐 이런 감들.
아, 이걸 딱 다 돌리면 딱 하고 소리가 나거든요.
네.
원래는
아, 소리가 나요. 뚜따를 축하하는 소리인가요?
CPU가 깨지는 소리가 터지는, 돈 날아가는 소리일 수도 있고.
아, 깨지는 소리예요? 그 소리에 많은 게 담겨 있군요.
그렇죠.
이게 십삼만 원짜리 툴치고는 상당히 원시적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좀
이 안쪽에 보면 툴이 잡아주는 게 없어요, 기구가. 그죠?
흔들거, 예, 맞아요. 이거 흔들거려가지고.
혹시 집에 이 뚜따용 툴 같은 게 몇 개나 더 있으신가요?
우선은 엑스 이구구 전용 툴이 있고요.
네.
또 범용 툴로 이제 일반 메인스트림하고 같이 딸 수 있는 툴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네네. 이것까지 지금 세 개네요, 그럼. 그렇죠. 시간은 오래 걸려도 상관없으니까요. 신중하게. 지금 힘을 많이 주고 계세요. 그래서 헛도나요?
좀 뻑뻑하네요.
십삼만 원짜리 치고는 만듦새가 그다지 좋진 않군요. 네, 로만아르퉁 다음 제품에는 신경을 부탁드립니다. 네. 방향을 바꿔서 이쪽 저쪽 계속 돌리고 계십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따지는지 모르겠네. 아, 힘들어. <laughs> 아이고. 아, 이거 왜 안 따지냐?
<laughs> 아, 너무 힘 많이 주지 마세요. 걱정돼가지고.
아, 제가 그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그 영상에서는 로만아르퉁이 한 두세 번 해가지고 딴 걸로 보였는데
네. 네. 그분은 독일인이잖아요. 독일 남자인데 한국 남자 힘이 똑같네요. 아시아의 피지컬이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아우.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계신데 <laughs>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뚜따 하기도 전에 삼백육십칠만 원이었나요? 네, 아무튼 날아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아닙니다. 아직 씨피유는 멀쩡한 것 같은데
네, 멀쩡한 것 같은데. 아, 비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제 씨피유가 그만해, <laughs> 그만둬 <laughs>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이게 지금 밀리긴 한 것 같거든요.
네, 아, 밀리긴 했어요.
멀쩡한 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그냥 제가 지금
네, 멀쩡한 삼일칠오엑스와 뚜따가 하신 삼일칠오엑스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아까 망가진 삼일칠오를 할 줄 알았어요.
아, 망가진 건 아니죠.
<laughs>
아직 죽진 않은
예정?
시체진 <laughs> 시체진 삼일칠오엑스와 네.
아니,
똑같은 거 아닌가요? 다르긴 한가요?
아 원래 이랬구나.
<laughs>
<laughs> 원래 이랬구나.
결국 그럼 여지껏 십삼 분 동안 아무것도 안 됐다라는 얘기인가요?
농땡이 깐 거죠.
농땡이 간 건가요? 네. 자, 열심히 다시 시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인터넷으로 보고 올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인터넷으로?
공부를 다시 복습을 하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네, 복습을 지금 계속 힘을 주고 계신데 거의 뭐 흡사 헐크를 보는 듯한. 네, 지금 자세를 바꾸고 있습니다.
오,
지금. 네, 잡아드릴게요. 네.
자,
오, 지금 뭐, 뭔가 소리가 나고 있어요.
오오오오, 오, 어디다?
어, 됐다.
또 끝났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똑소리 났어.
그만, 그만, 그만하자. 아우 무섭다.
된 것 같아.
아, 그만해, 그만해. 안돼, 안돼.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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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습니다.
뽑아.
삼백육십칠만 원짜리 씨피유의 뚜껑이 열리는 순간이에요. 기대됩니다.
됐다.
어, 어, 열리고 있어요.
됐다, 됐다.
어, 열렸습니다, 드디어.
하...
아, 성공하셨습니다. 네.
아, 힘들다, 힘들어.
어, 축하드립니다.
아, 못 해먹겠어, 이거 어떻게.
<laughs> 네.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지금. 어떻게 이거.
두 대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하나 찍고 좀 쉬는 걸로 할게요. 네. 앉아주시고 일단 손이, 손이 많이 후들거리세요. 네.
아,
어, 많이 힘드셨나봐요. 네.
이렇게 힘든 적은 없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든 적 없으셨어요?
예, 아우.
고생하셨어요. 어쨌든 축하드리고 제가 볼 때 이거, 어, 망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절대 잘 되신 것 같아요.
어떤 저항이 날아간 게 없고, 뭐 기판이 휜 것도 없고 하니까.
네네네. 네, 그 뚜따를 하시, 했을 때 저항이 날아갔다거나 피씨비에 어떤 손상이 가했다라는 걸 확인하려면 어디를 보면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반적인 씨피유들은 여기 붙어있는 부분 인근에 있는 얘네들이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간격이 넓어 상관없는데 구구팔공 같은 경우는 바짝 붙어 있어가지고 더 위험하고, 칠구팔공도 이쪽이 막 붙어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거기 아래가.
이런 부분이 막 너무 세게 확 앞으로 당겨버리면 망가지거든요.
네네. 네네. 같이 밀려나갈 수 있다.
예, 그렇죠. 저항이 떨어져 나가죠.
어, 네네.
근데 요즘 뚜따툴들은 이게 잘, 이렇게 잘 나온 것들은 상관없는데, 막 범용 뚜따툴이나 저가형 뚜따툴들은 이런 거에 대한 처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잘 하-, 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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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어, 꿀팁 감사합니다. 일단 고생하셨고, 네, 축하드리고, 그리고 사실 이분이 팔천만 원짜리 씨피유를, 아, 씨피유가 아니라 컴퓨터를 때려박은 그런 분인데 다음 주에 시간 괜찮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될 수 있으면 시간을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악수 한번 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는 걸로 할게요. 네. 여러분, 다음 습격 인터뷰는 팔천만 원 때려박은 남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니, 아, 그만. 팔천만 원을 하지 마세요. 팔천만 원.
감사합니다.